그것도 있어서는 안 되죠.
저기 그 오, 아니 옹호할 생각이 없다라고 하시면서 계속 옹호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정쟁화 말씀하시는데 누가 정쟁화를 시킵니까?
이것은 관리 부실입니다. 아니, 옹호가 아니라. 네.
오히려 그 국민의힘의 신원식 의원이 마치 이것이 무슨 우리 민주당이 뒤에서 배후 조정해가지고 반 대한민국의 뭐 그 카르텔을 만들었다는 식으로 정쟁화시키고 음모론을 제기한 건 국민의힘이죠. 저희는 그냥 있는 팩트 그대로 얘기만, 얘기한 것뿐이에요.
자, 자, 이재명 대표께서 이게 박근혜 정부의 탓이라고 얘기부터 했어요.
언제 박근혜 정부 탓이라 그랬습니까?
박근혜 정부부터 이어졌다.
윤석열 정부 탓이라 그랬죠.
그러면요, 박근혜 정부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너무 충격받았는데요. 그러면 자 보세요. 이낙연 전 총리께서 그 새만금 공항 예타조사도 없애버리고 그거 갖고 지금 민노총의 전북 본부가 자기네들이 무슨, 아니, 자 보세요.
아니 그거랑 지금 이 새만금 잼버리가 운영 미숙과 준비 소홀로 해서 이렇게 지금 국가적인 그 국격 훼손을 하고 있는 이 참사가 벌어진 거랑 무슨 상관입니까?
자, 자 보세요.
그건 그거대로 그러면 그런 의혹이 있으시면 별도로
이낙연 전 총리가
자,
아니 이낙연 총리가 전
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논하고 있는 것은 예, 새만금
잠시만요. 예, 저희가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없어서
이낙연 전 총리가 이 얘기했어요.
잼버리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잠시만요. 삼십 초씩
무슨 얘기
예,
드리겠습니다. 예.
하셨냐면 이낙연 전 총리가요.
예, 예. 국민들이 판단하시겠죠.
네.